자기야. 아까 더 사라니까 왜 눈치 보고 안 사고 있어. 예산 이백에 맞춰왔는데. 그래도 백오십 세이브했다. <laughs> 배고파? 배고플만 하지. 그렇게 돌아다녔는데. 모수 갈 거야, 오빠랑? 응? 왜? 그런 걸 먹으면 안 되지, 자기야. 어? 영양가 있는 걸 먹어야지. 자기야, 제발! 자기 오빠 진짜 좋아하는구나. 어떻게든 돈 안 쓰게 하려고. 아, 미치겠네. 알았어, 알았어. 떡볶이 먹으러 가자. 잘 찾아봐, 자기가. 응? 저 아니야, 저기? 저. 감사합니다.
삼천 원입니다.
사, 사장님 있으시게 없나요?
얼마예요?
아. 자, 잠깐만. 자기만을 위한 서프라이즈. 짜잔. 럭셔리 이십사 케이 골드스타 떡볶이 드레싱 라페스타 프링클스. 자기 아 맛있어? 이거 집에 챙겨가고. 뭘 어디다 써요? 엽떡 먹을 때 뿌려 먹는 거지. 이거 쌀떡인가요?